청취자 이주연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저 신입사원 때 아찔하고 억울한 첫 회식의 기억이 있어요. 다들 새벽까지 달린 후 부장님이 분명히 기분 좋게 지각 프리패스를 주셨어요. 내일은 푹 쉬고 10시 전에만 나오라고. 전 신입이라 9시 30분까지는 가야겠다 생각하고 느긋하게 사무실에 도착했죠.
Good morning, 좋은 아침입니다.
누구인가? 누가 지금 출근을 해서?
예? 아, 저 10시 전에만 오라고 하셔가지고.
누구인가? 누가 해가 중천에 뜨도록 주무시다가 이제야 회사에 나오는가 말이야.
아니, 어제 분명히 10시 전에만 나오라고 하셨잖아요.
누구인가? 그런 미친 소리를 한 중생이 누구냔 말이야. 회사가 장난인가?
네? 아니, 부장님이 그러셨잖아요. 아, 내 머릿속에 지우개도 아니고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, 정말.
짐이 보아하니 마구니가 꼈구나. 너는 마구니야. 없는 말을 지어내는 마구니야. 당장 시말서를 대령하라.
무슨 회사? <laughs> 천천히 와도 된다고 하신 말씀을 철석같이 믿었던 순수했던 저. 그날 하루 종일 부장님 눈에 안 띄려고 얼마나 숨어 다녔는지 모릅니다. 부장님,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요?